그랬어요. 자, 그래서 공장 폐수에 함유된 수은이 문제가 될 수 있죠. 자, 일 번. 무기수은은 세균에 의해서 메칠수은이 되며, 그렇죠? 세균에 의해서 이제 자연계에서요, 어, 이렇게 세균에 의해서 메칠수은이 될 수 있었어요. 그다음에 생체 내에서는 무기수은은 유기수은으로 변하는 일은 없다. 아, 무기수은이 유기수은이 될 수가 있다라고 했었죠. 메칠화 가능합니다. 체내에서도. 자, 그 다음에 삼 번. 유기수은은 무기수은보다 생체 축적성이 크며 머리카락 중 총수은량은 메칠수은 중독을 진단하는 뭐예요? 기준이 될 수 있었죠. 그래서 유기수은이요, 지용성으로서요, 더 축적이 잘 돼요. 흡수 잘 되고 축적이 더 잘 됐었죠. 그 다음에 머리카락, 머리카락 중에 총수은량은 메칠수은 중독을 판단하는 기준, 지표가 될 수 있었습니다. 맞는 거 이 번이네요. 자, 그럼 삼, 사 번은 왜 틀렸나 보셔야죠. 무기수은은 지용성으로 주기, 지용성인 거 유기수은이요. 거꾸로죠. 그래서 유기수은은 지용성으로 무기수은보다 장관에서 흡수가 좋아, 독성이 강하다, 이렇게 돼야 되죠. 자, 그 다음 사 번 보세요. 체내 칼슘 배설을 촉진시켜 운동장애를 가져오며 언어장애, 시력 저하 등의 증상을 보인다. 자, 신경 증상을 보이는 건 맞아요. 근데 언어장애, 시력 저하 다 가져오는 거 맞아요. 근데 칼슘 대사와는 관련이 없습니다. 그래서 체내 칼슘 배설을 촉진시키는 건 오히려 누구냐? 카드뮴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칼슘 대사에 영향을 미치는 거 카드뮴입니다. 카드뮴. 자, 그래서 얘는 신경과 관련해서 이렇게 마비 증상을 보이는 게, 신경 독성을 보이는 게 특징이었죠. 그래서 얘도 운동장애를 보일 수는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소뇌 문제를 일으켜서요. 그래서 뇌 문제를 일으켜서 운동장애를 가져오는 거지 칼슘 배설과는 관련이 없어요. 자, 그래서 제대로 된 거 이 번밖에 없죠. 그래서 팔 번의 답 이 번이었습니다. 자, 그다음에 구 번 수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찾아라. 이거 이천이십 년 올해 경기도 시험 문제였죠. 한번 보실래요? 자, 일 번 옳은 것입니다. 메칠수은 같은 유기수은의 독성은 무기수은의 독성에 비해서 강하다. 아, 약하다. 어, 메칠수, 아, 그 메칠수은 같은 유기수은이요, 무기수은보다 독성이 약하대요. 약한 게 아니라 더 강했었죠. 유기수은의 독성이 더 강합니다. 그 다음 이 번 수은 중독의 대표적인 예는 오염된 벼를 장기간 섭취하여 발생한 미나마타병이다. 자, 이렇게 미나마타병이 맞긴 맞는데요. 미나마타병은 오염된 어패류요. 오염된 어패류를 장기간 섭취해서 발생한 게 대표적인 예라, 사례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. 그래서 오염된 벼, 오히려 그 광산 있죠. 광산 근처나라든지 그런 공장폐에서 흘러나온 카드뮴에 오염된 벼를 어, 오랫동안 장기간 섭취해서 발생한 건 이타이, 이타이병이었어요. 자, 그래서 오염된 벼가 아니라 얘는 주로 뭐와 관련이 있느냐? 어패류입니다.
자, 그 다음에 삼 번 소변과 모발은요, 수은 폭로와 축적 정도를 판별하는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었죠. 맞는 거 삼 번이네요. 자, 그럼 사 번은 왜 틀렸는지 보셔야죠. 수은은 소화관과 폐에 흡수되어 지, 흡수되어 지방 조직에 축적되어 배설되지 않는다. 자, 우리 아까 보니까 얘가 지용성이긴 한데 소화관과 폐에 흡수되어 주로 어디에 축적이 되냐면요, 중추신경계라든지 태아의 그 조직에 어 이제 농축되는 게, 축적되는 게 특징이었죠. 축적되어서 잘 배설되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제대로 된 거, 옳은 거 답은 삼 번이 되죠. 자, 그래서 구 번의 답 삼 번이었어요. 자, 그 다음에 십 번. 천구백사십 년대 일본, 일본 도마, 어, 도야마현 진즈가와 유역에서 처음 발생한 공해병의 원인으로, 그럼 공해